이 친구, 와, 머리에 왜 라면 사리가 있는 거야?
조니 소말리와 그리스리 한국인 트레이디를 입당한 후 또 다른 많은 한국인들이 줄을 서서 그와 싸우겠다고 나섰습니다.
브로, 이 나좀 루프 고블린이야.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로 보내.
싸우자.
싸우자. 내가 널 죽일 거야.
너는 내가 사는 곳에서 스무 마일 반경 안에 있어. 나를 볼 준비해.
이 캡슐 retort
제기랄 이런.
특이요.
If the raise on 어.
음,
예. 너 뭐 있지 뭐 있지 너 뭐 가지고 있어.
이거 진짜 너무 웃긴다.
불타는 성전 때 샤트라스 밖으로 낮은 레벨이나 체력이 적은 사람을 보면 그들이 안전구역을 벗어날 때까지 따라가서 처치할 수 있었던 거 기억나요? 나이선 사회던 성전 때를 기억하나요? 이 친구가 조니 소말리를 따라갔어요. 맞아서 병원에 있었습니다.
오,
샤고 핑구노 나르림저브로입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충분히 멀리 떨어지자마자 그들은 그를 다시 때리기 시작합니다.
요, 뭐야?
봐, 저 사람 리스폰 지역에서 막히고 있어. 그래.
그리고 이제 유튜버 로튼 망고는 이 사건을 다루기로 결정했습니다.
오,
이게 중요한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그녀는 유튜브에서 구독자가 거의 사백만 명에 달합니다. 이 동영상은 첫 주에 백팔십만 뷰를
또 맞네요.
오, 이런.
기록했으며 최근에 비슷한 수치를 본 적이 있지만 로튼 망고 또는 스테파니 수는 애플 팟캐스트에서 상위 백 위 안에 들었고 스포티파이에서는 두 번째로 많이 시청된 true crime 팟캐스트로 열일곱 번째에 올랐습니다.
그, 그, 무슨 말이야? 주진영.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이게 믿겠지만 애정올라 에용베신 조니가 인터넷에서 이제 저는 그래서 수백만 조회수를 받았습니다.
뭐야 이게? 네, 저예요.
그리고 제가 이 비디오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그렇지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여러분은 조니의 소리 같은 우산 아래에 있는 듯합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시청자와 반복되는 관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대치어 로튼 망고 팟캐스트의 스테파니 수는 수백만의 오프라인 사람들에게 조니의 한국에 대한 범죄를 소개합니다.
누가 금을 요구하는 거야? 모르겠어.
이저 이스라엘이 트랜스메어 안조리 노천이 차이너 트레이서디 바로 강철 것입니다.
조니 소말리 원수에게서 이 서울을 셀러브리티가 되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문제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가 한국을 조롱했기 때문에 그게 아마 더 웃길 수도 있겠죠. 그렇지 않나요?
아니, 그럴 리가 없어. 그런데 만약 그가 북한에 가서 그들이 그를 좋아하면 어떻게 될까? 말도 안 되는 시간표야. 그래, 맞아.
컷들?
십 년 안에 징역형 같은 것이 고려되고 있습니다.
데니스 로드먼?
팟캐스트 다큐멘터리가 법정 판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우스꽝스럽게 보일지 모르지만 알 켈리의 범죄가 수십 년 동안 사실상 공공연한 비밀이었고 라이프타임이 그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대중에게 정의를 요구하도록 상기시켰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 예. 어머나.
이는 심지어 엔비씨 뉴스도 다루고 있습니다.
Oops.
조니 소말리 또는 람지 칼리드 이스마일에 대한 뉴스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덱설토에서는 그가 인공지능이 생성한 콘텐츠를 공유한 것 때문에 최대 칠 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하며 그의 과거 행동이 면밀히 조사되어 테러 혐의로 이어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바라보며 바랍니다.
야, 쟤 테러리스트가 될 거야, 세상에. 관타나모 수용소에 갈 거라고?
암달로 슈버르체스가 마니초미츠가 리더는지 모르겠지만 그는 기본적으로 국제적인 악명을 얻기 위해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랬나?
없애버렸지, 맞지? 그걸 다시 가져와야 해.
이 결혼은 지금까지 한국 사법 세계를 주목받게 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국제사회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 더 많은 무질서한 행동을 불러들이고 싶지 않다면 조니를 오랫동안 구속해야 할 것입니다.
차가운 달걀. 예.
그 영원한 과의 마지막 자위열 인사가 될지도 모릅니다. 레이닉스를 영승의 스폰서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나에게 복권도라 여사연데 오말레 지금 있을 것끼리. 만약 조니 소말리가 북한으로 추방된다면, 그리고 그가 한국을 무시한 덕분에 북한이 그를 사랑하고 그가 국민적인 유명인이 된다면 말이야. 지금 이리노스 이노항 재밌은 일이다. 그냥 솔직히 말하는 거예요.
레이콘?
그게 바로 영화 같겠지. 전부 대박일 거야.
제가 레이콘을 사용한 지 좀 되었는데 웨이리소리리 타리오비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Awareness 모드가 정말 완벽합니다. 아이크치맨 제기불 노이즈로 canceling 모드를 사용하면서 유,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이거 들어본 적 있어?
제가 이해했을 때.
입술라연이 마이오리 일어나 이루리 쓰이지만은 이런 외부 소음 없이도 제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들의 모든 기능 덕분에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보면 항상 이상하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저는 항상 그냥 헤드폰을 사용해 왔거든요. 저는 항상 이어폰을 끼고 있어서 친구들이 왜 그러냐고 물어봐요. 여러분도 저랑 똑같이 항상 이어폰을 끼고 계신가요? This is your awful screen in screen with the dearest freezer.
빈명 카니어 피슬 정초에는 미추라영 젤티
스피커를 사용해요? 왜요?
정말 섹시하고 큰.
스피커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좋아하나요? 뭐랄까? 그건 불을 피우려고 저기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에요?
Get 그리고 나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가지고 있어.
네가 가져온 것처럼.
그건 원시인 짓이야. 뭐 하고 있는 거야?
Morality Sparrow의 체인지를 지원하기 위해 오늘 buy raycon dot com slash decoy voice에 접속하면 사이트 전 제품에 대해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세요.
음,
레이콘 웹사이트의 모든 제품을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buy raycon dot com slash decoy voice에 접속하세요. 그가 뭐 라이브 스트리밍 중에 슈역강하면서 얘기했습니다.
저거 카리야 친구, 저거 봐.
그래서 그는 빈 방처럼 보이는 곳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기 시작했지만 인터넷 수사관들이 흐릿한 피자 상자의 짧은 순간을 포착했고 지역 주민들은 빠르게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오, 피자 박스.
기억하세요. 앤드류 테이트와 관련된 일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모두 그것이 일어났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가
정말 웃겼어요.
극장 트라이리안을 통직을 하려고 와 있었습니다. 토른그 하우데오네로 방의 반사를 잡아 특정 출구 표지판과 인터넷 카페 모니터를 식별하였고 채팅창은 그가 그곳에 있다는 메시지들로 가득 찼습니다.
오 바보야. 오, 오 바보야. 찾았다.
끝.
똑똑. 안녕 소말리아. 이제 너 죽었어 친구. 문 열어.
그 컴셜 있던 어전에 그 한국 아기 물가에가 이러셀에 그를 외견한
안녕.
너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다행히도 조니를 구하기 위해 현지 당국이 근처에 있었습니다.
뜨거운 거 원해? 원해? 원해?
위에서 한 대 치고 그를 혼내주는 것도 정말 웃길 거야.
이쪽으로 와. 이봐.
좋아요. 가입스 입력해 봅시다.
잘 자, 친구. 잘 자. 어? 잘 자.
대소라는 대세금 자이가 번호 주로 다가오는 법률 비용까지 크라우드 펀딩으로 충당되었습니다.
아플 것 같아.
그가 지역 및 국제적으로 영웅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이 사람을 때리려고 돈을 내고 있어요.
몇 년 전에 예측했던 일이었습니다.
오맙소사.
그래서 그는 스튜디오 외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결국 X에서 거의 수백 명의 청취자만을 얻을 수 있는 회의 전화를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조던 도설.
응.
그의 모습을 보기 위해 수백만 명이 시청하던 것에 비해 큰 하락입니다.
아.
그는 서서히 인터넷에서 잊혀질 것입니다. 그를 길거리에서 찾는 사람들에게 인터넷 명성과 부 이외에는 아무런 가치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맞아요.
아니면 나처럼 수천, 아니면 수만 달러를 버는 엄청나게 유명한 팟캐스터들이나 위해
음, 사실 그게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 망가지는 걸 보는 걸 좋아하는 이유야.
완전 웃긴다고 생각해요.
네, 한국 사람들은 정말 까다로운 인구층이에요. 그런가요? 잘 모르겠어요. 그의 얼굴은 그냥 공격하기 쉬워 보이네요. 글쎄요, 그게 뭔가 그걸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게 정말 그렇게 새로운 관찰인가요?
모든 사람이 경멸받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인터넷의 새로운 면을 보일 것입니다.
견을 시어드를 미스트리더를.
음...
오,
어, 비디디처럼 에 베이비 오일? 사람들이 왜 이 베이비 오일이 뭔데? 누가 이런 짓을 해?
와.
그의 춤이 훨씬 더 심각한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적어도 조니 소말리에게 최악의 경우는 그 쓰레기를 별로 주목받지 못하는 수천 명에게 온라인에서 가장 음지의 스트리밍 사이트에 송출하는 것입니다. 최상의 경우는 아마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기 있는 범죄 팟캐스트에 소개되는 것입니다.
Yes.
그 후 주류 언론이 이를 다루기 시작하면서 외국인들이 아이들에게 저지른 특정 범죄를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진 어린이 동상에 매우 암시적인 행동을 하는 영상을 올려 당신이 이제 바이럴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런 리얼 멍청이들에게 재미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한국 역사에서 가장 민감한 문제 중 하나를 다시 꺼내어 그 문제를 본인에게 관련짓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민감한 정치적 문제에 대해 말하자면 그는 스트리밍을 하고 나서 어떤 여자와 함께 다른 사람의 집을 훼손하는 장면을 녹화했습니다. 그 후 조니는 라이브 스트림에 여성 스트리머와의 합성 비디오를 보여줬습니다. 이는 그러한 비디오로 사람들을 처벌하기 위해 새로 만들어진 법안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정말
정말로.
예, 그를 사는 게 정말 안 좋아. 미시우스 이걸 하나. 어, 이런. 예, 그는 그냥 모든 것을 마무리하고 있어. 그래, 이 사람 끝났어.
이건 육 년의 징역형에 처해진다. 열의 어떤 한국인 정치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 자신의 경력을 크게 쌓을 것 같다.
Yeah.
현지 법에 이토록 무지한 적은 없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조니가 의도적으로 감옥에 가려고 서두르는 것 같지 않지만 만약 그랬다면 지금과 다르게 행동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덱스터의 이전 보도에 따르면 그는 최대 십 년의 징역형에 처할 위기에 처해 있었다.
뭐라고?
자더드 시리린 좌우여 손해경은 구십오, 삼십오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네이세너리 춘에 어메리 소린트를 일으킨 혐의로 기소되었던데 비교적 그가 자백한 죄들 중에서 더 가벼운 범죄 중 하나였습니다.
응, 물론이지. 어떻게 그렇게 아는 거야?
아니면 그냥 그 사람처럼요.
자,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니, 그러니까 당신이 한국에서 히로시마 나가사키를 스팸하고 있다고?
시니컬 프로그.
이게 진짜 웃겨? 나한텐 진짜 웃겨. 너무 웃겨. 나 이제 너무 멍청해. 골드 봐라 제고. 완전 멍청이야. 그래.
팬은 나스 동안 심한을 괴롭혀왔고 결국 당국이 그를 건설 현장에 무단 침입한 일로 체포했습니다.
잘 가.
그러나 일본 당국은 그의 거짓말을 믿고 간단히 강제 추방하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네.
문화를 완전히 무시하는 것에 영향을 보고 있습니다.
생각해요? 네.
그, 그거 봤어.
강력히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가 어떤 바보가 꼬마 소녀 동상 위에서 춤을 추고 베이비 오일을 붓는 걸 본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여자가 그 남자만큼 키가 거의 똑같더라고요. 그게 우리가 전혀 얘기하지 않았던 부분이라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나는 그것을 알아챘어. 그거 슬프네, 아요. 와, 형 참 실망스럽네, 그치?
어,
아래 또한 이분에 대응하여 새로 만들어진 법을 위반했습니다. 이 사건은 매우 주목받고 있어서 최소한 다섯 년 동안 그를 감옥에 가두지 않으면 그들은 사실상 그들의 법이 아무 의미도
너 구미호야? 사람들이 화를 낼 거야.
네.
없다는 것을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방송하는 셈입니다.
맞아요.
해결했으며 이점은 타왕식의 사람들에게 나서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희롱한 사람들은 고소를 해야 합니다. 현재 시스템은 얼마나 많은 혐의가 있는지를 봅니다. 만약 이 사람이 열 건, 이십 건의 혐의를 받게 되면 그는 공형에 빠질 겁니다.
베니점이 그가 직원을 괴롭힌 유일한 곳이 아니었어요. 그는 다른 스트리머들도 괴롭혔고 거리 공연자들도 괴롭혔으며 그와 그의 어리석은 한국 친구는 거리를 지나는 무작위 여자들도 괴롭혔어요.
이봐, 이봐, 이봐. 네가 날 스트림에서 원해? 나 스트림에 나가.
있잖아. 내가 아는 한국에 있는 여자한테 물어볼게.
신경 안 써.
그녀가 아는지.
아, 한번 보자.
마 뭐라고?
이게
하하하하.
그 여자 이름이
아, 뭐라고? 나 다시 가게로 돌아왔어, 친구.
음.
이제 곧 쓰러질 것 같아.
곧 잠들 것 같아. 여기 내 친구 보이니?
가리 쉬면서 가리 하미노 디운 동전을 구하러 있었습니다.
아, 꺼져. 하하하하하.
노숙 여성에게 소리치기.
풀 이런 사람 누구야?
오, 어서 타, 빨리.
이제 그가 팔로 뭐 하는 거지?
그걸로 뭐 하는 거지? 사람들이 아직도 그렇게 해? 와우.
떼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녀와 조니 주니어가 찌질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들을 따라다니며 인기를 얻으려는 한국인 친구는 인터넷에서 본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네, 근데 그것을 어려버려서. 네.
그래서 그에게 아무런 동정심도 느끼지 않아.
그, 그를 아이담아서.
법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그와 함께 다니며 본인의 존재를 경멸하는 사람과 어울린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지.
그래, 그랬으면 좋겠어.
사실 저는 사람들이 폭력적으로 만드는 콘텐츠를 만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너, 너, 뉴스에 올려주세요. 익스큐트.
왜요?
이 교수들이 디지털 시스템에 들어가서 이가 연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는 범죄로 드러났습니다.
나에게 행복이 있어.
이것은 지역법을 위반한 것이며 추가로 이 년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덱설토는 십 년의 징역형이라고 했지만 계산해보면 십육 년이 됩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십구 년이라고도 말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유죄 판결률이 구십구 퍼센트를 넘는 상황에서는 형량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법을 이해해야 합니다.
아, 이 사람이 삼십 년 정도 감옥에 가게 된다면 정말 웃길 것 같지 않아? 그, 그가 감옥에 가게 될 거야. 사 년형을 살고 나면 민주당 대통령이 있어서 조니 소말리를 다른 국제 테러리스트와 교환할 거야. 그렇게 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화났어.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냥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
난 새로운 징역형이 허나그디 너스완 법 시스템 이전 범죄자를 재활하는 것보다 미래의 범죄자를 억제하는 데 더 중점을 둡니다.
나는 이제 막 존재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 특정 상황은 시리아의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저는 창의적이에요.
몇 년 동안 누구를 감옥에 보내고 나서 곧바로 그를 고국으로 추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감 비용이 엄청나게 비싸더라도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키르기스스탄을 건드리지 마라 라는 전 세계적인 헤드라인을 얻는 것입니다.
맞아.
한국, 우리는 군대 갈 나이의 남자들이 어디서든 너를 때릴 수 있어.
정확히 그래.
우리는 모든 각도에서 당신의 구타를 실시간으로 방송할 고속 인터넷도 있어.
응.
그리고 우리가 너를 알지도 못했던 법들로 상자 속에 가둬두어.
어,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그 메시지는 값을 매길 수 없어. 그러니 만약 부끄러움이 있다면 인용할 수 있어.
그들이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정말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저는 사람들을 정말 좋아하고 또 정말로 공공장소에서 하게 되는 모든 것들이 귀찮게 한다고 생각해요. 랜덤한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며 공공장소에서 스트리밍을 하는 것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조니 브라보처럼 행동했던 그 흑인 남자처럼요. 정말 쿨하고 문제없고 존중이 가득했어요.
웃긴.
그 비아방해적이고 친절한.
완벽해요. 네, 멋졌어요.
정말 성가신 작은 녀석들이야.
무례한 사람들, 뭐가 좀 일어나야 해.
뭔가 그들에게 일어나야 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들을 때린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멋져.
난 그거 신경 안 써. 그들은 감옥에 가야 해. 그들은 감옥에 가야 해요. 진짜 그들이 이런 짓을 하는 이유는 그냥 처벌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게 바로 이유예요.
이것은 오늘날의 비극적인 현실에 대한 논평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셨으면 하고 늦기 전에 왜 자신의 나라 문화를 보호해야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어머나.
어떤 조니를 볼지는 모르겠어.
안 돼.
그래, 그들을 소말리아로 보내야 해.
나는
나는 몰라. 그렇게 하는 것이 존중일 것 같아. 아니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 동의는 중요해. 나는 느껴져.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는 정말 명백해요. 제가 이상한가요? 쥐처럼 행동할 때와 아닐 때의 차이는 너무 뚜렷한데 말이에요.
그, 그, 그건 아닌 것 같아.
전혀 복잡하지 않아. 그냥 평범하게 해. 그래, 그냥 평범하게 행동해, 친구. 이상하게 굴지 말고 그게 전부야. 제이크 폴이나 로건 폴 같은 재수 없는 놈들처럼 되지 마. 제이크 도허티도 마찬가지야. 저 애는 제이크 폴을 보고 자랐을 거야.
세계 글쎄 말이야.
맞아. 그러니까 대면 마케터들은 짜증나요. 맞아요. 대만 스트리머가 캄보디아 감옥에 갔다고? 안 좋다. 너는 다섯 심장을 얻은 것처럼 행동해야 해. 아니야, 조니 소말리가 그랬어. 그래서 감옥에 갈 수도 있어. 그게 문제야. 그리고 잭 도어티는 형편없는 인간이야. 아, 당신은 트럼프가 저지른 범죄를 하나도 말할 수 없다고요? 정말 흥미롭네요. 트럼프에 대해 이야기하나요? 화났어요? 트럼프가 선거에서 이긴 게 아직도 화가 나나요? 아직도 대통령이에요, 브로. 그러니까 화났나요? 왜 블루스카이에 그걸 또 트윗하지 그래? 왜 또 다른 글을 올려서 친구들에게 말하지 않지 그래? 그래, 그냥 해봐! 해봐. 트럼프 때문에 화낼 거야. 오, 와우. 트럼프가 뭐? 누가 신경 써? 누가 트럼프에 대해 신경 쓰겠어? 닥쳐.
이게 여기 있었나요?
다른 채팅에 답하는 중이에요. 저는 트럼프 반대하지 않아요. 뭐라고? 미안해요. 모두 투길백십칠 님에게 사과드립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당신이 성가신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알고 보니 아니었어요. 다른 누군가가 성가신 사람이었네요. 미안해요. 제 실수예요. 그리고 어쨌든 그래서 네, 미안해요. 근데 계속 나가라고 했는데도 사람에게 장난치다가 총 맞은 그 장난꾸러기 말이죠. 네, 그거 기억해요. 딱 그래요. 사람들 공간에 끼어들어서 그런 일이 생기는 거야. 너 너무 침해하고 있어.